안녕하세요, 규타로입니다. 오늘은 이번 주 나에게 다가올 변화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드릴게요. 준비된 카드 중에서 마음이 끌리는 번호를 하나 선택해주세요. 이번 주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, 어떤 메시지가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왼쪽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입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골라주세요. 네, 다 고르셨다면 우선 일 번부터 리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Ace of Swords. 이번 주의 시작은 아주 명확합니다. 새로운 아이디어, 중요한 결단 혹은 갈등 속에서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. 머릿속이 맑아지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분명해지는 흐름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Five of Pentacle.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켠에서는 외로움이나 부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재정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. 중요한 건 이 카드가 말하듯이 혼자가 아니다 라는 거예요. 주변을 보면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Ace of Pentacle, 역방향이죠. 기회의 씨앗은 보이지만 역이라서, 역방향이라서 잘 잡지 못하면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너무 조급하거나 반대로 너무 게으르면 중요한 기회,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. 지금 내 앞에 온 걸 붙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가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카드는 집중력 부족입니다. Page of Pentacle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역방향이에요. 그래서 계획적인, 현실적인 계획을 필요성을 말을 합니다. 그리고 배움의 자세가 좀 약해질 수 있고 당장 눈앞에 있는 거를 꾸준히 해내지 못하는 흐름이 있을 수 있고 작은 습관부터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종합으로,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는 있지만 마음이 흔들리면 놓칠 수 있고 부족함에만 집중하지 말고 주변에서 도움을 구하거나 작게라도 실천해 보면 기회를 붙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을 뽑았는데요. 일단 전체적으로 시작 메시지를 봤었을 때는 이번 주 흐름은 감정을 다스리고 조급하지 않게 자신을 지켜보는 시간이 될 것 같다고 카드가 이야기해 주네요. 우선 첫 번째 카드는 King of Cups예요. 이번 주는 감정적으로 큰 동요가 오더라도 스스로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하고 감정 조절을 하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걸로 봤을 때 좀 말을 할 때 따뜻하게 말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보면은 The Fool인데 이 카드가 역방향인 걸로 봤을 때는 음, 이거 원래는 이게 시작 카드인데 이제 좀 역방향이라서 무모한 선택이 될 수 있대요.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시작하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다소 충동적인 행동은 어, 삼가해라 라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히려, 오히려 이거는 저 좋은 카드예요. 어, 이제 은둔자 카드, Five of Cups, 어, 은둔자 느낌이죠. Five of Cups 역방향인데 이제 그동안에 후회했던 일들이나 아쉬웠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잃은 것보다 남아있는 것에 집중하면 어, 회복의 기운이 들어온다 라는 말인데, 어, 일단은 현재 상황에 만족하면서 이제 지나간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라. 좋은 일이 올 거다라는 말이 나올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The World인데 이것도 이제 거의 완성을 의미하는 카드인데 역방향이다 보니까 이제 아직 끝맺지 못했나 봐요. 그리고 이제 미완성이나 혹은 끝내야 될 관계나 프로젝트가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태이고, 이번 주는 이제 그거를 조금씩 정리를 해나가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감정적으로 균형을 잡고 이제 너무 충동적이거나 무모한 선택은 좀 피하고 과거의 아쉬움에서 벗어나야 되는 시간이고, 아직 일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결론을 내기보다는 차근차근하게 정리해 나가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하네요. 그러면 이번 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 번 카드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번 주의 핵심 시작 카드는 이제 내가 원하는 만족이 잘 채워지지 않아서 좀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엔 균형을 잡는다는 거예요. 결론은 긍정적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특히 마무리해야 할 일이나 변화가 있는데 자꾸 미루고 있다면 이번 주는 그걸 더 이상 외면하지 말라는 말입니다. 결론은 일을 미루지 마라.
그래서 일단 첫 번째부터 보면은 컵의 나인이죠. 컵 나인. 그래서 원하는 걸 얻었어도 마음이 공허하거나 원하는 만큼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감정적인 허기나 욕심을 내려놓는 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향, 황제인데 역방향이에요. 그래서 통제권이, 통제권을 잃거나 계획이 흐트러질 수 있고, 또는 윗사람들이나 이제 갈등이, 권위자들 조금 좀 윗사람들이죠. 결론은 윗사람들하고 갈등이 생길 수 있고, 좀 너무 내 생각만 고집 부리지 말고 유연하게 대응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그리고 결국에는 정답은 중간에서 균형을 잡는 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유연한 대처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감정과 현실, 욕심과 절제 사이에서 적절하게 조율을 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데스 카드인데 역방향이에요. 그래서 끝내야 할 상황을 붙잡고 있거나 변화를 두려워해서 미루는 모습이 보여요. 그래서 좀 새로운 시작을 하려면 낡은 걸 놓아야 된다는 걸로 봤을 때 이제 이거는 좀 욕심을 내려놓고 이제 새롭게 나아가기 위해서 이제 버려야 될 건 버리고 정리해야 될 거는 정리를 해야 하는데 그거를 미루면 안 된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사 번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오, 이거 약간 전카드하고 비슷한 느낌이네요. 이번 주는 감정적으로 큰 파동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이성적인 판단과 냉정한 선택이 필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. 아마 카드를 두 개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마 비슷한 결과에도 놀라실 것 같긴 해요. 우선 첫 번째, 컵 에이스 역방향. 감정적으로 충바, 충분해야, 충만해야 할 부분이 오히려 공허하거나 불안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관계에서 오해나 소통 부족 또는 마음의 상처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소드 십 번인데 아픈 결단이나 힘든 사건이 정점을 찍는 순간일 수 있대요. 그래, 하지만 이 카드는 동시에 이제 바닥을 찍었으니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너무 이걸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, 카드는 좀 그렇지만 어 이제 바닥을 찍었다 이제 라는 거죠. 이게 좀 이별일 수도 있고 이제 뭔가 이것도 정리되는 느낌인데 좋게 정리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서 절제 카드인데 이건 역방향이죠. 이제 이 과정에서 균형을 잃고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무언가에 몰두를 하다가 조율을 놓칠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좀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균형을 잘 잡아가면서 무엇이 옳은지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여기까지는. 그리고 여기 해답이 나오네요. 소드의 왕. 결국에는 어, 냉정하게 사실을 근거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것이 좋대요. 그러니까 감정적인 것보다는 좀 더 이성적인 태도가 어, 이번 주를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열쇠가 된다고 하니까, 일단 전체적으로 이거는 이제 감정의 기복이 심할 수 있다는 걸 봤었을 때는 일단 좀 이별일 수도 있고, 또는 계약 관계일 수도 있고, 또는 법원 송사 문제일 수도 있고, 이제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지금 이번 주에는 좀 결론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닥을 찍을 수도 있는데 마음을 단단히 잡고 진실과 논리로 나아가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. 그래서 우선 너무 감정적으로만 안 하고 딱 이성적으로 이번 주는 잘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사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